윤우야, 까꿍! 갑니다. 갑니다. 윤우 빠방 타고 갑니다. 신나요, 신나요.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 윤우야, 우리 이제 지상으로 가자.
여기 지상 아니야?
<laughs> 여기 지하야. 와, 신나.
신나.
윤우 까까까까.
어디 갈까? 윤우 나무 봐야 되는데. 윤우 나무 보자. 어? 어디가? 어? 어디 가지?
와, 여기가 어디예요?
어디 가지? 오.
예. 대답하는 거. 윤우, 윤우 재밌어? 윤우 밖에 가니까 좋아?
밖에 가니까 좋아요.
아이, 신나. 윤우 밖에 봐. 밖에 뭐 있어요? 할머니 귤 까주시네.
귤 맛있네.
시작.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.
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
옳지.
앞다리가 쑥 뒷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
쑥 쑥 옳지. <laughs> 윤우, 양말 어디 갔어요? 네? 오, 윤우, 엄마 보세요. 싫어? 까꿍. 혀 봐봐, 너무 귀여워.
자, 윤우야 등지고 있자.
바람 안 불어서 그래.
윤우가 잠시만. 윤우가 얼굴이 안 보여. 우리 예쁜 윤우가 얼굴이 안 보였어요.
아, 추워. 윤우 추워.
등지고 있으래.
어떡해.
와, 우리 예쁜 윤우. <laughs> 근데 윤우가 안 보여, 그지? 까까까까까까까. 윤우 신나요? 신나요?
<laughs> 표정이 왜 이래?
신나요?
아, 표정 왜 이래, 총각.
뭔 소리야?
윤우야, 이게 무슨 일이야? 왜 하필 오늘 정기 휴무일까?
거기다 바람이 불어서.
와, 이쁘다. 응. 오늘 정기 휴무라니. 아, 예뻐. <laughs> 너무 큰 사람 같아. 아이고, 춥다, 그지?
타야 되겠다. 너무 추워서 안 되겠다.
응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아, 춥다.
윤우 차에 타야겠다. 아이, 춥다.
타야 되겠다.
윤우 신나는데, 그지?
안 돼, 안 돼.
아, 가자, 가자. 우리 가다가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자.
안 그러면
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 뒷다리가 쑥, 앞다리가 쑥, 발딱발딱 머리가 간지러.
개구리 됐네.
꼬물꼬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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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챙이가 뒷다리가 쑥, 앞다리가 쑥, 빨딱빨딱 개구리 됐네. 배고파요? 응? 배고파요? 마마 먹을 거예요? 어디 갔다 왔어요, 우리 윤우? 어디 갔다 왔어요?
아유,
윤우한테 윤우 콧줄 잘 끼워준 선생님한테 한마디 해봐.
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 <laughs> 우리 윤우 콧줄 한 번에 끼워주셔서 감사합니다.